오늘 설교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설교 제목입니다. 시작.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 사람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 사람들. 어, 여러분은 인간 관계 속에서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을 대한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유형, 또 이런 성향의 사람들은 아, 내가 조금 버겁다, 상대하기 어렵다, 감당하기 어렵다 하는 사람들 말이죠. 그 유형이 각자마다 다르겠지만 반드시 한 명 정도는 이런 부류의 사람은 아마 다들 있으실 것입니다. 저를 예로 들자면 요새 자주 하는 그 성격 유형 테스트에서 저는 외향적이고 감정적이고 즉흥적인 사람인데요. 흥미롭게도 저와 반대 기질의 사람보다는 저보다 더 외향적이고 저보다 더 감정적이고 저보다 더 즉흥적인 사람을 만나면 제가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런 사람을 만나면 제가 좀 감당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유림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보면 한 유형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들이죠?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 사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 히브리서 기자는 십일 장의 이 믿음의 선배들 아벨부터 노아, 에녹, 아브라함, 모세, 라합 등등의 이 인물들을 쭉 나열하면서 그 결론을 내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해. 세상이 버거워해. 여러분은 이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예수님 믿으면 아웃사이더가 되는구나. 세상의 부적응자가 되는구나. 왕따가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네, 십일 장 말씀을 읽으면 그런 모습이 표면적으로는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의 아들의 왕자의 이름, 그 칭호를 거절했고, 안정과 평안이 보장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고, 또 광야에서 유리하며 궁핍한 삶, 고난의 삶, 또 동굴에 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얻은 것이죠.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그런데요, 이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의 가장 영광스러운 별명이 아닐까요? 예수를 따르는 제자로서 가장 명예로운 호칭이 아닐까요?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르는 자들은 언제이고 어디 가서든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 삶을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을 한번 예로 들어봅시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했고 삼 차 전도 여행 때 예루살렘에 돌아가기 전에 이 아시아 지역, 지금의 소아시아 지역에 좀 머물렀습니다. 그가 그 복음을 전했던 에베소에서 머물고 있는데 한 소문이 들립니다. 온갖 우상과 신전으로 가득했던 이 에베소 지역에 바울이 전한 도, 길, 길이시고 진리이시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의 이름이 전해지니까 사람들이, 에베소의 사람들이 에베소의 신들을 더 이상 믿지 않고 무시하며 그것들은 인간의 손으로 만든 것이야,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어야 돼 라고 그런 적지 않은 소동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반대편에 있던 자들, 그 신전을 숭배하고 또 이 종교로 생과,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서 데모를 일으켰던 사건이 사도행전 십구 장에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가 뭐라고 표현합니까? 소동이 일어났다. 적지 않은 소동이 일어났다고 지금 말하고 있죠. 누구 때문입니까? 무엇 때문입니까? 바울 한 사람, 사도 바울 한 사람, 그가 전했고 그가 믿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한 도시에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한 사람의 영향력이고 한 사람의 힘입니다. 굳건한 믿음을 가진 한 사람만 있으면 소동이 일어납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가 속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사회에서 어디든 말이죠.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이 되라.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라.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안에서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확신의 사람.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첫 번째 사람은 바로 확신의 사람입니다. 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오늘 본문은 믿음의 사람들을 소개하기에 앞서 믿음의 정의를 말해줍니다. 두 가지이죠. 하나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첫 번째, 바라는 것들의 실상의 이 실상이라는 말이 한자어로 이루어져 뜻이 확 와닿지 않는데요. 원어 뜻 그대로 보자면 이 아래에 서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 휘포스타시스라고 하는 합성어인데 휘포는 아래라고 하는 전치사고요, 스타시스는 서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뜻에서 파생되어서 기초, 토대, 실체, 개역 개정 성경에서 번역한 실상, 새번역 성경은 확증, 확신이라고 번역하기도 합니다. 풀어서 설명드리자면 이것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이 바라는 것들의 아래에서, 내가 바라보고 있는 것들에, 내가 소망하고 기대하는 것들의 이 아래에서 떠받치고 있는 지지, 기반, 근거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기반이 튼튼하지 않든가 기반이 없는 채 그저 바라기만 한다면 그것은 바람, 소망이 아니라 허상에 불과합니다. 망상일 뿐이죠. 그러나 기반이 튼튼하면, 바라는 것의 근거가 분명하고 튼튼하면 그 바라는 것은, 그 소망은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기반이 없는 그저 망상의 믿음이 아니라 기반이 튼튼한, 기반이 단단한 분명한 지지대 위에서 바라보는, 소망하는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설명하는 한 예가 있는데요. 작년에 유행했던 드라마 중에서 하나가 이 재벌집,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주인공은 이천이십이 년 현실에 살다가 괴한의 습격을 당해서 죽습니다. 그래서 깨어나 보니 삼십, 약 삼십오 년 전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 때에 대기업 회장의 손자로 태어납니다. 모든 기억이 다 있는 채로 말이죠. 그래서 그가 첫 번째로 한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경기도 성남의 분당 땅을 삽니다. 그리고요, 아이엠에프를, 아이엠에프를 예견하고 타이타닉 영화의 배급사를 본인이 맡고 미국 구일일 테러를 예견해서 미국에 샀던 주식을 다 팔아버리고 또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이벤트를 하여 그 주인공이 승승장구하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 드라마를 보면서 제 머리를 한 대 망치로 맞은 것 같은 그것이 무엇인지 아시, 아십니까? 야, 삼십오 년 미래만 알아도 이렇게 확신 있게 살아가는데 나는 지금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은 자로 과연 확신 있게 살아가고 있는가? 내 믿음이 저 드라마 주인공보다 못하지 않은가 하는 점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단단하고 튼튼한 기반 위에서 그 서 있는 믿음입니까? 아니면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넘어지며 흔들리는 믿음입니까? 한 달 동안 우리 공동체가 히브리서 큐티를 하였는데 무엇을 말하고 있나요? 너희들의 믿음은 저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오는 상상력의 산물이 아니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고 본체이셔. 그 예수님이 인간으로 성육신하셔서 혈과 육을 가지셨고 우리와 똑같이 시험당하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을 당하셨어. 죄 없으신 그분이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더 이상 양과 염소의 제사가 필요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담대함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어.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세력을 멸하시고 그분을 믿는 우리에게도 부활의 소망을 주셔. 그리고 그분이 곧 다시 오실 거야. 히브리서 십 장 삼십칠 절입니다. 시작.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 지금 오고 계시니 그 굳건한 기반 위에 우리의 믿음이 있습니다. 이것이 확신의 사람입니다. 확신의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세상의 모든 기반, 모든 근거는 다 무너집니다. 진짜 금수저가 무엇일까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근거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금수저 인생인 것이죠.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망의 사람. 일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정의를 한 가지 더 내렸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 증거라는 헬라어 원뜻은 검증하다, 검토하다라는 뜻으로 이 검증이 끝난 결과물로서 지금 우리 한글 성경은 증거라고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렇게 이 말을 풀어서 설명하면 보이지 않는 것들을 내가 보는 것처럼, 보이는 것처럼 증명하여 살아가는 삶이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마치 보이는 것처럼, 보는 것처럼 증명하여 살아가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얼마나 내 눈, 내 시각으로 이 보는 것에 매여서 살고 있습니까? 눈으로 보는 것의 그 제한성을 누구보다 자신이 잘 알면서도 우리는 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 너머를 바라보지 못합니다. 이 주 전에 우리 청년부 제자훈련 시간에 한 자매가 궁시렁궁시렁 대면서 이제 들러왔습니다. 늦어서 택시를 타고 왔는데 택시기사 아저씨가 자기도 교회 다녀봤는데 하나님이 어디 있냐, 눈으로 보여봐라, 내가 눈으로 보여주면 나도 가겠다 하면서 계속 말을 걸더라, 걸더라는 겁니다. 막판에 벼락치기로 말씀 암송하면서 와야 되는데 <laughs> 그걸 못하고 이 아저씨랑 계속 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와가지고 결국엔 말씀 암송을 못했다고 하는 그 핑계를 대려고 궁시렁궁시렁 대면서 들어온 것이죠. 이 이야기가 무엇을 말하나요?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는 것들, 보이지 않는 것들을 마치 없는 것으로 여기면서 살아간다고 하는 그 이야기가 아닐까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보는 대로 살아간 것이 아니라 말씀에 근거하여 살아갔고 약속에 근거하여 살아갔고 그것이 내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실제라고 여기며 살아갔습니다.
칠 절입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팔 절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십삼 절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노아, 아브라함, 이 믿음의 선배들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으로 여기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지만 그렇지만 나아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 약속이 완전히 성취되지도 성취되는 것을 보지도 못한 채 말이죠. 그들이 소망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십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성. 그 성은 무엇입니까? 십육 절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더 나은. 히브리서의 일 차 독자들은 이 더 나은이라고 하는 비교급 부사만 나오면 집중을 했습니다. 히브리서 전체에서 계속해서 이 표현으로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누구를 강조했는지 아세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더 나은이란 표현을 열다섯 번 사용했습니다. 천사보다 뛰어나신 그리스도, 모세보다 우월하신 그리스도, 더 나은, 더 좋은 언약에 보증되신 그리스도, 그 주님이 약속하신 더 나은 고향, 본향, 바로 하늘나라, 그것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내 본향, 내가 돌아갈 나의 집이 있는 그런 소, 사람들, 그 소망의 사람들은 무엇이 다를까요? 구 절입니다. 구 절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거류하여, 이것의 사전적 정의는 어떤 곳에 임시로 머물러 살다, 남의 나라 영토에 머물러 살다가 거류하다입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은 이것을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합니다. 타국에 몸부쳐 사는 나그네처럼 살았으며. 그러니까 그들은 어떻게 살았어요? 장막, 텐트 생활을 한 것입니다.
제, 저희 아버지가 설교하실 때 종종 사, 하셨던 비유가 생각이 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아이들 소꿉장난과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무리 재밌고 아무리 기깔나게 모래성을 만들고 짓고 구슬치기를 잘해서 그 놀이터에서 일 등을 했어도 집에서 엄마가 우리마 밥 먹자, 우리마 들어와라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다 내려놓고 집으로, 본향으로 가는 것이라고 말이죠. 이것이 하늘 본향을 소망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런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오늘 본문의 요셉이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여기에서 말하고는 사실 아쉬운 번역입니다. 십오 절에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과 같은 그 헬라어인데요, 그것을 말하고로 번역을 했더라고요. 원뜻은 기억하다, 생각하다, 떠올리다, 리마인드입니다. 믿음으로 이 요셉은 죽을 때에 애굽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고 이 애굽도 텐트 생활에 불과하고 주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보내실 것을 알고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떠올리며 생각하여서 죽는 그 순간에도, 임종의 그 순간에도 그는 더 나은 본향을 소망하며 자기를 이 애굽에 묻지 말고 너희들이 나갈 때 내 뼈를 가지고 가라고 그렇게 유언으로 남기는 장면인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소망의 삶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시나요? 눈에 보이는 통장 잔고, 늘어나는 자산, 건강, 외모, 명예, 혹은 자녀들의 학력과 성공, 그런 것들인가요? 그것을 붙잡고 소망하며 살아가십니까? 안타깝게도 주님이 말씀하신 믿음의 정의에서 그런 유형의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주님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은 하늘 본향을 바라보고 이 땅에서의 삶이 조금은 부족하고 조금은 모자랄지 모르지만 텐트 생활임을 알고 외국인으로, 소꿉장난으로 믿으며 하루가 하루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첫 번째로 확신의 사람이고요, 두 번째로는 소망의 사람이고, 세 번째로는 인내의 사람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인내의 사람. 굳건한 확신과 하늘 본향을 소망하는 믿음의 사람이 살아가는 이 땅에서의 삶은 인내의 삶입니다. 그래서 그 인내의 또 다른 표현으로는 포기와 결단이 있죠. 이십삼 절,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모세의 부모는 믿음으로 바로의 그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라는 명령에도 모세를 숨겼습니다. 어찌 하루하루가 불안하지 않고 또 두려운 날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믿음으로 그 하루하루의 시간을 견딘 것이죠. 인내로 그들의 믿음을 지금 표현하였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이 모세의 삶에 있어서의 표현을, 히브리서 기자의 표현을 보십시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모세는 믿음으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의 지위를 거절하고 고난받기를 자처하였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기꺼이 감수하였습니다. 그렇게 결단했고 그래서 포기했고, 잘 아시지만 사십 년의 시간, 또 주님께 부름받는 때까지는 팔십 년의 시간을 인내한 것이죠. 그리고 이십칠 절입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이제 출애굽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는 것이죠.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어떻게 하였으면요? 참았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출애굽할 때에도 믿음으로 당당히 나아가며 홍해 앞에서도 뒤쪽으로 오는 이 애굽 바로의 군사 앞에서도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참으며 인내하며 그렇게 광야의 길을 걸어갔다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함께 여리고성 주위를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칠 일 동안 묵묵히 돌았고요. 또 기생 라합은 생명의 위협에도 이스라엘 정탐꾼을 숨겼고, 또 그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까지 견디면서 인내하면서 그렇게 묵묵히, 묵묵히 자기의 시간들을 살아냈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인내입니다. 인내. 믿음의 사람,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은, 확신과 소망의 사람은 오늘 하루하루를 인내로서 자신의 믿음을 표현하며 그렇게 살아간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어떻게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었기에 지금 내 앞에 보이는 일들을 인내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히브리서의 일 차 독자들은 어떤 위협까지 인내해야 했습니까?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로마 황제 네로의 폭압과 모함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죽음의 위기에 몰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배교하는 사람들이 생겼고요, 그리스도의 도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을 그때에 굳건한 확신과 뚜렷한 소망을 가진 이 믿음의 사람들은 톱으로 켜임을, 원어적으로는 두동강입니다. 두동강 날 때에도, 칼로 죽임을 당할 때에도, 자기 터전을 잃고 방랑자로 사막으로 광야로 토굴로 내몰릴 때에도 그들은 인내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죽임당하고 내쫓기고 빼앗긴 이들의 삶을 세상 사람들은 실패자라고 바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오늘 주님은 이렇게 그들을 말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 세상을 소동케 하는 사람. 저는 제가, 우리 공동체가, 우리 교회 한 분 한 분이 이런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나라 말은 단수와 복수가 발달되지 않아서 이런 사람 할 때 이 사람이 한 명을 말하는지 혹은 그 이상인지 구분하지 않는데요. 헬라어로는 복수입니다. 그래서 더 좋은 번역은 삼십팔 절을 이렇게 읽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이 말은 한 사람으로는 안 된다는 말이 아니라 그렇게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각자 자기의 일상에서 홀로 외로이 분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과 같이 또 주일날 예배드리는, 또 여러분의 목장교회에서 만나는 동지들, 동역자들과 같이 우리가 함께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십일 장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삼십구 절, 이 사람들은, 이 믿음의 선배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사십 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것은 독자입니다. 히브리서 독자들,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였은즉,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결론이 엄청 부담됩니다. 우리가 아니면 그들, 이 믿음의 선배들이 온전함을 이루지 못한다, 약속된 것을 지금 받지 못한다처럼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무엇을 말하고자 하실까요? 약속된 것을 성취하는 분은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가 주님의 구원 사역에 무슨 보탤 것이 있겠습니까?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믿음의 선배들의 본을 따라서 우리도 다음 세대에, 자녀 세대에, 후배 세대에 더 좋은 것, 비교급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확신하며 소망하며 인내하며 살아가는 그 모습을 삶으로 보여주어서 계속 이 믿음의 계보가 끊어지지 않도록 흘러가도록 하라는 결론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선배들을 온전케 하는 것이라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다시 선배가 되면 내 후배들이, 내 자녀 세대들이 우리를 따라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또한 온전케 되는 것이라고. 그렇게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왔음을 히브리서 십일 장 결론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고 세상이 감당치 못한 사람들의 꿈인 줄 믿습니다. 확신의 사람, 소망의 사람, 인내의 사람으로 공동체가 함께 이 신앙을 살아내며 계승하는 우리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